다시는 뷔페를 오지 않겠습니다.
아, 이제 6개월간 없음.
네, 저는 갑자기 지금 아이콘 시암에 갑자기 왔는데, 지금 일정은 아이콘 시암에 있는 그레이트 하버 뷔페 프리미엄 뷔페로 왔어요. 일반적으로는 이제 하버 뷔페는 5만원 정도 하는 뷔페인데, 방콕에서는 좀 이례적으로 프리미엄 뷔페라고 해갖고 무려 <laughs> 13만원 정도의 단가가 나가는 뷔페를 먹으러 갑니다. 이 뷔페의 specialty라고 한다고 하는 점은 13만원짜리 코스를 시키면 이제 일식을 강화하는 건데, 뭐 이제 성게알이 들어간 음식을 준다던가 거의 간인 푸아그라 혹은 뭐 캐비어도 일부 주는 것 같긴 한데 가봐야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행 왔으니까 방콕에서 한 끼 식대 13만원이 조금 세기는 하나 또 우리 또 식도락가 선생님이 추천하는 코스라서 맛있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좀 일찍 와가지고 아이콘시암을 구경하려고 했는데 참 그게 사람이 일정이 마음대로 되지가 않죠. 겨우겨우 늦지 않게 도착을 해가지고 즐겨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제가 얼마나 늦었죠?
어? 아, 5분 늦었습니다. 5분. 원래 7시인데 6시 50분에 만나기로 했죠.
5, 6만원대 일반 뷔페가 있고 프리미엄 이렇게 일식 강화한 그런 메뉴가 있다.
4, 5만 원대, 네, 그 다음에, 네.
맛있는 거 그렇게 시키지 뭐.
네.
이렇게 그 모든 사시미도 좀 시켜주시고, 우리 일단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오랜만에 아니긴 하지만
아, 내가 먼저 할게. 아, 그러네. 네, 그래서 일단 요거 10개, 하나, 하나, 둘, 둘, 이렇게 시켰어요.
지금 성게알 스시를 10개를 시켜주신 건가요?
예, 6, 10피스. 그러니까 5개씩 먹으면 돼.
네, 네네네.
작아요. <laughs> 네. 네.
너무 즐겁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사시미도 저쪽에 있는 사시미보다는 좀 더 퀄이 좋아요. 쏨땀 랍스터라서 네.
쏨땀 랍스터는 랍스터 쏨땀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입맛 돋우는데 아주 좋아요.
우리가 기존에 파파야랑 먹던 거랑 완전
네. 약간, 예, 그런 타이식 스파이시 양념을 집어넣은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뭐 당연히 잘 아는 이제 홋카이도, 예, 가리비 관자.
Scallop. 너무 제가 관자 진짜 최고죠.
예. 그리고 우리 랍스터 테르미도르는 예전에 거기
함께 한 적 있죠.
예, 사비오, 예, 차트리온 그랜드, 예, 거기에 나왔던 스타일로 이제 위에 치즈랑 같이 해서 그렇게 나올 거고, 이제 푸아그라는 맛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느끼하니까.
우리가 어디였죠? 차트리움이었죠. 예. 그쵸, 이거는 중간에 이제 메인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이거 아이스크림 먹으면 이제 조명 살짝 어둡게 해주는 불 질러주는 아이스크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에 얘는 이제 딸기만 먹으면 돼요.
맨 마지막에, 판나코타, 최고죠.
배가 부르니까. 예, 판나코타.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워낙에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프리미엄 추가 안 해도 올만하긴 하겠다.
예.
그죠?
그렇긴 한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그 게이손에 있는 토퍼가 조금 더 낫다는 평이 있어요. 그 레벨 토퍼 같은 경우는 이제 랍스터를 무제한으로 똑같이 테르미도르로 나오는데 무제한으로 하려면 거의 16만 원, 17만 원 정도 되고 여기는 이제 12, 13만 원에 해결할 수 있다.
아, 심지어 성게알까지 주는 버전이잖아요.
예, 예, 우니랑 푸아그라까지, 예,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심지어. 네. 아, 동남아에서 성게알을 먹을 수 있다라는 상상은 제가 해본 적이 없습니다.
솔직히 이제 동남아에서 아시다시피 이제 바다가 따뜻하다 보니까 네, 그래도 여기 우니가 생각보다 괜찮고, 예, 뭐 북해도산 scallop도 당연히 괜찮고, 아, 불도장이 있습니다.
네. 네. Oh my god. 이게 한국에서는 되게 코스 요리로 나올 수 있는 메뉴인데 베이징 카오야도 기본 메뉴로 있네요. 단백질이 굉장히 많네요. 와우!
이런 거 먹을 때가 아닙니다. 찍기만 하세요. <laughs>
사실 너무 <gasps> 미쳤나봐.
네, 네, 또 한국에 여기 뭐 락사도 있고 제가 갖다 드리겠습니다.
똠양꿍. 네. 트러플 스프이군요.
네, 네,
부탁드릴게요. 어떠세요? 지금 방콕 와서 첫 끼 드시는 거 아닌가요?
네, 배가 너무 고픕니다.
자, 여기는 기본적으로 기본 가격으로 와도 음식 퀄리티가 나쁘지는 않으나,
이왕 먹을 거라면. 그리고 아이콘 시암이 생각보다 멀기 때문에 참 좋죠.
짜오프라야강 건너편에 있기 때문에 솔직히 오기는 쉽지 않은 곳이고,
특히 저녁 시간대는 진짜 차가 막혀서 바이크 타고 오셨죠?
저 오늘 늦지 않으려고
네.
그 먼 거리를 목숨을 걸고 바이크를 타고 왔습니다.
그렇죠. 네, 층층에서 왔으니까.
제가 지금 심해 사발을 먹었는데 확실히 여기가 동남아다 보니까 생선이 대부분 약간 숙성시킨 그런 게 좀 있어요.
네. 동남아에서 그나마 먹으라고 하면 연어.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연어만 드시면 돼요.
주변에 이렇게 식도락을 좋아하는 사람이 이제 없어요.
그러니까 또 다들 소화가 잘 안 된다고. <laughs>
일단 보통은 사람들이 뭘 많이 안 먹고 이제 이런 데 오자고 하면 대부분 거절밖에 안 하기 때문에 진짜 우리
아니, 한국보다 저렴해서 돈 쓰러 이런 데 오는 거지.
오늘 왔겠냐고 이런 데를.
우리가 지금 사비오도 갔었고 퍼스포랑도 같이 했고 여기도 같이 오고.
진짜 oh my god인 게, 와, 굳이 이렇게 우리가 애드온을 하는 이유가 요런 거, 요런 거.
이거죠. 네.
여러분, 우리가 타일랜드에서 지금 이게 무슨 광경이야. 이런 좋은 재료를 되게 맛있게 먹는다는 게, 아, 나는 그 사시미가 scallop으로 나오는 게 너무 행복해.
그렇죠. 저렇게 쉽지 않죠.
너무너무 행복해, 진짜. 한국에서도 너무 비싼, 비싼 요리인데.
일단 빨리 한번 드셔보시죠. 여기 와사비 좀 세요. 참고로. 이거죠.
보통은 트러플을 넣었다고 하지만 트러플을 넣었다고 주장하는 것들이 많거든요.
여기 향 진짜 세죠. <laughs>
향이 너무 세요. 붉은 살 생선을 많이 쓰는 게 딱 확연하게 보이네요. 한국에서 사는 게 되게 또 럭키한 것도 있어요, 그죠? 정말 맛있는 회를 먹을 수 있으니까.
완전 맛있지.
석화가 말이 됩니까? 이번에 나온 메뉴는 뭔가요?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랍스터 테르미도르입니다.
뭐죠 그게?
랍스터의 이제 꼬리 부분을 뜯어서 치즈랑 이제 기타 등등 해갖고 올린 건데, 먹기 편하게 이제 위로 올려주셔갖고,
이게 손질이 다 되어서 나오는 거구나.
네, 이런 식으로 손질이 다 되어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랍스타는 너무 짜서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만
그 다음에 이렇게 연어알, 네,
연어알이 있는데 태국에만 오면은 저는 랍스터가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보통은 이제 한국에서 이제 오마카세를 가더라도 성게알 초밥은 앵콜에 못 넣어요.
그렇죠. 단가가 있어.
앵콜로 성게알 초밥을 달라고 하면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너무 맛있는데? 북해도에서 날아온 관자다. 나는 살면서 관자 싫어하는 사람을 아직 만나보진 못했기 때문에 정말 대단한 재료다. 꽃이 아마도 식용이긴 할 텐데 먹을 수 있나?
그치?
아, 상당하네요. 향이. 꽃은 반드시 먹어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코코넛 베이스에
네, 맞습니다. 생각보다 잘 어울리죠. 근데 관자를 이렇게 구우니까 약간 딱 오징어, 문어 같은 두 종류 맛도 나고 <laughs> 그대로
관자 너무 익혔어 지금.
깜짝 놀라실 겁니다.
미쳤고요.
샐러드인데 랍스터 살이 들어온 거잖아요.
향신료 맛이 날 수도 있겠지만
대박이다 진짜. 무슨 약간 궁극의 메뉴 같은 게 나왔는데, 하나는 성게알이 올라간 푸아그라 스시 하나가 나왔고, 이거는 저스트 푸아그라. 푸아그라는 굉장히 크리미한 또 음식이다 보니 사실 많이는 못 먹고 다 한입거리입니다. 한입거리. 그죠?
세 등분 해갖고 소스를 하나는 저거 있는 소스, 하나는 저 그래 뭐지?
베리?
약간 베리.
베리 소스.
네.
맛있고 느끼하고, 우리가 이거를 인공적으로 만드는 거는 점점 페이드 아웃을 해야 된다고 봐.
맞아. 없어져야죠.
그러니까 오늘은 약간 궁극의 메뉴인 듯한? 이게 말이 돼?
어우,
거위 간과 성게알을 얹은 궁극의 메뉴. 너무 헤비한 거 아니야? 사실?
반 잘라 드세요.
한 입거리인가요?
아니요, 잘라서.
아, 잘라서
초밥이 아니라 동입니다, 동. 절대 두 개는 안 먹는.
두 개를 먹을 수 있는 맛은 아니에요. 거위 간이 진짜 느끼하다. 헤비하긴 하다, 헤비해.
그래서 이거를 제일 마지막으로 뺀 이유가 있어요. 이거를 처음에 먹는 순간 다른 아무것도 못 먹어.
그러네, 그러네.
네.
이거는 솔직히 두 사람이 하나만 먹어도 돼.
네. 비프누들 국물만 한번 맛보시겠어요?
아유, 그러면 감사하죠.
네.
진짜 너무 좋고요.
네. 해장하기 딱 좋죠?
제가 사실 여기 오늘 저녁 식사 오기 전에 음주를 너무 많이 하는 바람에 오늘 일정을 다 취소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아쉬우니까 성게알 스시를 마지막으로 3피스.
조명 어둡게 해준 거 봤어?
아니, 우리 테이블을 위해서 지금 조명을 조도를 바꾸셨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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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저 크림이 이제 지금 완전 타고 있어요.
Inside ice cream. Coffee, chocolate, vanilla ice cream.
와, 야, ขอบคุณครับ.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뭐 이럴 일이야? 와, 뭐야.
제가 생각하는 아이콘시암 그레이트 하버의 가장 시그니처 메뉴가 아닌가 싶어요.
너무 시간이 차요. 아, 사실
자, 이제 다시 조명을 올려줄 겁니다.
우리가 이제, 뭐야, 왜 조명, 왜?
밝아지는 거 보이죠?
스페셜합니다.
Thank you. 맛있지?
네?
<laughs> 맛있지?
단순히 <coughs> 머랭을 태우고, 안에는 시트에 초콜릿 그런 아이스크림에, 아, 자극적이긴 하네. 퍼포먼스가 상당하고 혈관이 막힐 것 같은 엄청난 설탕의 폭격.
진짜. 딱 설탕을 제대로 해갖고 폭력적이죠. <laughs>
되게 폭력적이고
오늘 운동 빡세게 해야 됩니다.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크림을 막 불태우고 이런 머랭이나 그 캠핑 가서 태우는 게 뭐죠? 마시멜로우 이런 거는 굉장히 또 사실 이런 거 먹으면 안 되죠.
마시멜로. 다른 걸 떠나서.
서울 물가에도 오늘 그레이트 하버 뷔페의 어떤 그 프리미엄 메뉴의 객단가는 상당한 것 같은 게 어떤 방콕의 전체적인 물가를 생각해 봤을 때는 상당하긴 하다.
네.
그래서 저는 사실 갑자기 식당에 불이 꺼지는데 이게 우리 테이블을 위한 거라는 거를 깨달았을 때 많이 놀라긴 했다.
네. <laughs> 또 이렇게 꺼주고 이런 퍼포먼스를 해줘야 또 다른 사람들이 저거 뭐지 하면서.
오늘 재밌었던 거는 뷔페 가면은 음식을 가지러 이렇게 투어로 다녀야 되는데 자꾸 자리에서 이런 단품을 달라고 그런 요청하는 부탁이 알라카르테 방식인데 그냥 알라카르테 방식의 디너 뷔페를 사실상 처음 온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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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특별히 한국에는 거의 없다시피 하고
그래서 뭔가 자리에서 자꾸 이렇게 <laughs> 메뉴를 달라고 하는 게 어색하기도 하고 다른 도시에는 잘 없는 경험일 것 같아요, 이런 게.
이제 배가 부릅니다.
저희가 파나코타, 이탈리안 디저트 굉장히 화려한 파나코타를 시켰고 나왔고, 그리고 오늘 제가 이 뷔페에서 일반 메뉴를 먹지 않았다라는 게 기억이 나가지고 부랴부랴 자스민 티랑 또 타일랜드에서만 먹을 수 있는 파파야, 또 한국에서 먹으려면은 구하지도 못하는 파파야랑 용과 요렇게 어떤 그런 물질적 풍요를 느끼는 또 시간이네요.
먹을 수 있겠습니까?
먹을 수 있고요. 자스민 그린 티에 설탕 탔어, 설탕.
알아. 난 그래서 한 번 먹고 계속 그냥 드링크 워터로 먹었어.
옛날 어른들이 술이 달면은 그걸 인정을 안 했어.
음,
근데 그거를 조금은 알 것 같아.
어우, 나 졸려, 이제.
오늘 뭐 새벽에 일어나신 분이니까 그럴 수 있죠. 할 말이 있어서 파나코타를 시켰는데 안 드신대요.
아,
저 열심히 먹고 있는데 이 파나코타 일단은 파나코타 본연의 어떤 그런 커스터드 크림 맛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 망고랑 레몬 셔벗이랑 이게 엄청 핵고퀄 음식, 핵고퀄 디저트고, 이거 한국에서 시켰으면은 이거 2만원이다. 이 정도면. 근데 저는 이제 깨달은 게 오늘 그 아이스크림 이벤트가 오로지 저희 테이블 말고는 일어나지 않았던 게 우리가 오늘 과소비를 하긴 했구나.
그렇지.
그래도 뭐 즐겁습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항상 이제 되게 근면하게
돈 벌어서 뭐해. 이런 데 와서 써야지.
절약하면서 사는 삶이기 때문에.
나 여기 볼 때마다 저 구찌와 루이비통과 까르띠에가 얼마나 싸웠을까. 자리를 두고.
그러네. 좋은 자리는 지들끼리 다 해먹고 있네.
어, 에르메스까지. 구찌, 루이비통, 까르띠에, 에르메스.
애초에 이 자리를 안 줬으면은 입점도 안 했겠다.
어,
뷔페를 다 먹었는데 죄책감이 들어요. 왜 이렇게 배부른 거죠? 다시는 뷔페를 오지 않겠습니다.
<laughs> 아, 이제 6개월간 없음.
예.